네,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 디모아 클라우드 사업부의 최진호고요. 어, 이제 마지막, 오늘 시간에 이제 마지막 세션으로 클라우드 서비스 기반의 스마트 팩토리 구축을 위한 그 아이에스브이들과 어, 소유, 소유 기업들에 대해서 어, 드릴 수 있는, 드리는 저희 디모아의 마지막 프로모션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간의 마지막 세션인 클라우드 서비스 기반 스마트 팩토리 구축을 위한 제공을 어, 어떤 혜택을 디모아에서 드릴 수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잠깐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마이크로소프트와 디모아는 어, 참 스마트 팩토리를 잘하는 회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는 World Best Cloud Vendor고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라고 하는 클라우드 그 플랫폼을 가지고 있고, 이 클라우드 플랫폼 위에서 지금 현재도 많은 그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들이 돌아가고 있- 어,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까 요 전전 시간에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최주열 이사께서 말씀하신 그 많은 소개를 드렸는데요. 어, 이 애저에는 그 굉장히 많은 그 클라우드 component들로 어, 예를 들면 데이터베이스부터 어, 가상 머신들, 뭐 리눅스 기반의 가상 머신이든 윈도우즈 기반의 가상 머신이든 어, 가상 머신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 또 여기에 관련된 그 스마트 팩토리 구축을 하기 위한 각종 센서들과 분석을 갖다 하기 위한 어, 머신러닝이라든지 에이아이, 빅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기술들을 어, 보유를 갖다 하고 있습니다. 또 이 기반 하에서 굉장히 많은 그 서비스들을 갖다 현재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러한 아이에스브이 파트너들, 클- 어, 즉 여기서 얘기하는 아이에스브이 파트너라고 하는 그 함은 우리가 보통 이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보유하고 계시는 어, 솔루션 vendor들을 얘기를 합니다. 이 솔루션 vendor들이 어, 어떻게 클라우드 비즈니스를 할 때 이 클라우드 기반의 스마트 팩토리 비즈니스를 갖다 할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 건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고요. 어, 굉장히 많은 그 아이에스브이 솔루션 vendor들을 어, 이 솔루션을 가지신, 가지고 계신 vendor들을 어, support를 갖다 하고 있고, 어떠한 서비스가 필요한지, 또 어떠한 지원이 필요한지, 어떠한 기술력이 필요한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굉장히 많은 지원을 갖다 하고 있습니다. 또 이러한 그 아이에스브이들이 기존에 이제 구축을 하셨던 것들이 이제 on-premise라고 하는 우리가 기존에 이제 그 물리적인 하드웨어와 물리적인 네트워크, 물리적인 그 기반 하에서 구축하셨던 것들을 어떻게 하면은 빠르게 클라우드 환경으로 전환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digital transformation 리더로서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런 부분들을 어, 빠르게 캐치해서 아이에스브이들을 많이 지원을 갖다 드릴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과 저희 디모아는 어, 다양한 저희가 스마트 팩토리를 구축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뭐 저희가 보통 이런 부분들을 진행을 했을 때 많은 그 고객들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실제로 일 년에 저희가 어, 한 보통 두세 달에 한 건씩 어떤 그 이런 프로젝트를 갖다 현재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고요. 진행을 하고 구축을 하고 또 여기에 대해서 기술 지원을 갖다 드리고, 여기에 대한 기술 지원은 구축을 원하시는 그 최종 고객들 뿐만 아니라 어, 현재 이런 솔루션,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가지고 계신 아이에스브이들한테도 저희가 이런 부분들을 많이 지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저희 디모아에 대해서 간략하게 앞 소개를 좀 드리면, 저희 디모아는 약 삼만여 고객을, 어, 전국에 약 삼만여 고객을 저희가 그 보유를 갖고 하고 있고, 상시 저희하고 거래를 하고 있는 어, 약 만 삼천 개의 reseller 파트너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어서 전국적으로 어떤 이런 그 프로모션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 기반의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저희가 프로모션을 할 때, 어, 저희가 가지고 있는 그 영업망과 어떤 그 resale에 대해서 어떤 네트워크를 저희가 아이에스브이들에게 전부 다 제공을 할 수 있고요. 또 마찬가지로 그 고객분들께서는 이러한 저희 그 아이에스브이 파트너들을 이용을 해서 어, 보다 쉽고 뭐 원하시는 형태의 어떤 다양한 제안들을 받아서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디모아가 전국의 저희 본사 이외에 어, 저희가 부산과 대전, 어, 대구에 그 저희 거점 지사들이 있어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필요하신 부분들, 각 전국에 계신 모든 고객들이나 아이에스브이들에 대해서 저희가 지원을 갖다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이런 부분들이 항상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현재 거점으로서 저희 지사에서 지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 고객과 어, 스마트 팩토리 아이에스브이들을 위해서 저희가 엔지니어들이라든지 어떤 영업적인 부분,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같이 다 지원을 드리기 때문에 원활하게 스마트 팩토리 구축을 하실 수 있는 어, 그 영업 환경과 어, 고객께서는 이제 프로젝트를 도입하실 때 구축 환경, 또 구축할, 구축에 대한 경험, 노하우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같이 지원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와 디모아는 어, 굉장히 스마트 팩토리를 잘하는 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도입하시려고 하는 어, 수요 기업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프로모션을 다 저희가 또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제 도입 전에 사전 지원으로는 저희가 스마트 팩토리 도입 기업을 사전 컨설팅을 저희가 해드리고요. 또 여기에 대해서 도입을 위해 어, 이런 테스트를 갖다 하시고 어, 어떤 컨셉으로 우리가 이런 어, 스마트 팩토리를 도입을 하고 어떤 부분에서 문제가 있고 우리가 생각한 부분들이 과연 맞는 건지, 또 거기에 대해서 어떤 이 결과가 우리 현업에서 어떠한 형태로 보여주는지를 갖다 볼 수 있는 어, POC, Proof of Concept에 대한 그 pre 컨설팅과 구축, pre 구축이라고 하죠. 그런 부분들을 지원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어, 클라우드에 대한 비용을 저희가 최대 이백만 원, 어, 약 이 개월 동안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고요. 부가적으로 뭐 추가로 더 필요하시다고 하면 저희가 어, 협의에 의해서 어, 또 이후에 뭐 이상도 어떤 저희가 지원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스마트 팩토리를 솔루션, 그 스마트 팩 솔루션을 갖다 체험, 체험을 하기 위한 클라우드 체험에 대해서 저희가 구독을 어, 어, 저희가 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무료로 또 저희가 지원을 드리고요. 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솔루션을 도입을 하고 난 이후에 가장 큰 문제가, 자, 나는 기본에, 기존에 운영하던 시스템들을 on-prem에서 운영을 했는데 이번에 클라우드로 도입을 갖다 했을 때 처음 운영을 해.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지원이 필요합니다 라고 하셨을 때 저희가 클라우드에 대한 운영 지원, managed 서비스를 일 년 동안 무상으로 저희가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클라우드를 운영을 하실 수 있고 기업 내부로, 내부에 이 클라우드를 도입해서 사용하시는데 원활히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하는 기간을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고, 또 향후에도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실 수 있도록 해당 그 운영 담당자에 대해서 어, 저희가 교육 지원을, 어, 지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프로모션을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마찬가지로 어, 이런 클라우드 기반, 이제 클라우드로 넘어가기 위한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가지고 계시는 솔루션 보유 기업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또 지원 프로그램을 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팩토리 전환을 위한 사전 컨설팅으로 on-prem 기반의 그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클라우드로 전환하기 위한 클라우드 전환 방법론에, 대해, 방법론에 대해서 컨설팅을 어, 저희 디모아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또 클라우드 전환 기간 동안 사용을 하기 위한 개발 환경을 저희가 같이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파트너 네트워크 엠피엔이라고 하는 파트너 네트워크의 가입비 오십 퍼센트를 저희가 하프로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클라우드 기반의 서비스를 어떻게 구축할 것이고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영업을 할 것이고 어떻게 그 아키텍처를 짤 것인지에 대한 전략 컨설팅을 같이 지원을 해드립니다. 또 애저를 운영하고 어떤 마이크로소프트의 어떤 그 이런 기술 지원이라든지 어떤 이런 부분들을 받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마이크로소프트 프리미어 기술 지원을 갖다 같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 이 기존에 가지고 계시는 솔루션들에 대해서 어, 개발 환경을 갖다 이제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솔루션이 성공적으로 클라우드로 전환할 수 있는 transformation이 이루어지셨으면 이 아이에스브이의, 아이에스브이들, 클라우드 소-, 어, 기반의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가진, 어, 이 파트너들이 이제 팔아야 되잖아요. 고객들한테 팔고 또 이런 부분들이 또 많이 널리 알려지고 또 영업 기회들을 많이, 많이 받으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가 기술과 영업 그 발굴을 같이 지원해드리는, 어, 그런 그 액티비티들을 같이 해드립니다. 그래서 아이에스브이 솔루션의 그 온오프라인에 대한 마케팅 비용과, 어, 저, 그 저희가 지원을 드리고요. 마케팅 비용은 저희가 half and half matching fund로, 어, 저희가 반, 뭐 예를 들면은, 어, 절반 오백만 원을 쓰셨으면 저희가 거기에 대한 똑같이 오백만 원을 저희가 같이 지원드리는, 저희도 같이 판매를, 어, 도와드리는 그 입장이 아니라 같이 판매를 하는 그 고통을 같이 나누는 입장에서 half and half로 matching fund를 같이 지원을 드리고요. 또 클라우드 기반의 스마트 팩토리 도입을 갖다 하기 위한 그 고객사들 저희가 적극적으로 발굴을 해서 같이 pre-sales와 영업을 같이 할 수 있는 분들, 어, 피오씨 할 때 같이 지원을 드립니다. 또 이렇게 개발된 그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어, 마이크로소프트의 마켓플레이스와 저희 디모아에서 운영하고 있는, 어, 마켓플레이스인 피클에 등록을 갖다 하셔서, 어, 마켓플레이스에서 고객들이 선택을 해서 바로 도입을 갖다 하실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부분들을 그 마켓플레이스 입점을 저희가 또 지원을 드리고요. 또 고객 이렇게 deploy 되고 고객사에서, 어, 이런 부분들의 지원을 갖다 요청을 하셨을 때 아이에스브이에서 클라우드 부분까지 계속 지원하시긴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고객사의 클라우드 기술 지원에 대한 요청을 저희가 대행을 해서 기술 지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수요사와 아이에스브이들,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가진 아이에스브이들 양 두 그 꼭지에 대해서 저희가, 어, 지원하는 그 프로그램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어, 이분에 대해서 많은 그 관심을 가져주시고, 어, 저희와 같이 일을 하면 같이, 어, 비즈니스를 하시는, 하셨으면, 어, 하는 바람으로, 어, 정리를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말씀을 드리면, 현재 저희가 그 언제 어디서나 그 한마디 이제 도입을 언제 어디서나 어, 접속하실 수 있는 어, 브릭스캐드라는 솔루션, 그 캐드 솔루션입니다. 캐드 솔루션을 어, 클라우드 위에, 애저 위에 올려서 경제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또 이런 특별한 프로모션을 같이 지원을 하고 있으니까요. 어, 스마트 그 팩토리 솔루션을 공급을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또 사용을 하고 계시는 데 있어서 어, 이런 캐드 프로그램을 클라이, 클라우드 상에서 한번 사용을 해보고자 하시면 어, 한전 요청을 갖다 주시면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 피오씨와 어, 견적을 같이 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잠깐 말씀을 드리면, 일반적으로 캐드를 도입해서 쓰시는 그 설계를 하실 때 어, 피씨 한 대당 보통 한 팔백만 원에서 한 천만 원 이상 들어간다고 합니다. 근데 어, 열 대만 도입을 갖다 하셔도 한 팔천만 원이 되겠죠. 근데 이 팔천만 원 중에서 실제로 사용하시는 그 시간은 이 열 대가 동시에 돌아간 일은 거의 없다 그러시더라고요. 보통 어, 하루에 한 여덟 대 정도가 돌아가고 두 대 정도는 어, 설계하시는 분들이 외근이나 아니면은 그 휴무로 어, 사용을 갖다 안 하고 계시는데, 그럼 이제 그만큼 비용, 기회비용이 날아가는 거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또 하루 아침 아홉 시에부터 저녁에 퇴근을 하기 전까지만 사용하시는 나머지 시간 동안은 또 유휴 비용이 되니까 굉장히 물리적으로 이런 캐드 프로그램을 피씨에서 돌리시는 것들은 어, 부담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캐드 프로그램이 Azure 위에서 그 버추얼 가상머신 형태로 브이디아이로 제공을 저희가 해드리는 프로모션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 프로모션을 갖다 이용을 하시면 기존에 쓰시던 어떤 그 on-prem 기반의 어, 피씨 기반의 그런 캐드 비용보다 어, 저희가 추산을 해보면 약 한 삼분의 일 가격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컨설팅 해드리고 지원을 해드리니까 많이 한번 그 응모나 요청, 그 아마 자료 요청을 해드리면 하시면 저희가 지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이제 시간으로 어, 제가 지금 마지막 세션을 담당을 하는데요. 어, 요, 어, 클라우드 요 그 온라인 세미나를 등록을 하시면 요때 저희가 같이 BricsCAD 구입할 때 십 퍼센트 할인과 타캐드 사용 고객들 때 저희가 십 퍼센트 추가 할인을 갖다 해서 클라우드 구축할 때 저희가 백만 원 상당의 피오씨를 무료로 제공하는 부분들을 진행을 할 것, 해드리고 있고요. 여기 큐알코드로 응모를 하시면 온라인 세미나 등록을 하셔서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세미나 등록을 해주시고 프로모션 진행을 해주셨으면 가-, 어, 응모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 어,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어, 다음 시간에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